안녕하세요. 스카이 블루베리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구독자님들 중에 댓글로 가장 많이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그 점이 무엇이냐면, 적화 작업을 하는데 왜 이렇게 튼실하게 좋은 위에 있는 꽃잎을 잘라주는 거예요? 하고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왜 위에서 이렇게 좋은 꽃들을 잘라내고 아래에 있는 이런 작은 꽃들은 어, 왜 제거를 하지 않고 위에 있는 꽃들을 이렇게 적화를 해주나요? 하는 자, 질문들이 가장 많았는데요. 제가 그 질문에 오늘은 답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요? 어, 지금 사월에는 날씨의 변수가 가장 많은 달입니다. 농장에도 지금 어저께 비바람이 치고 심지어 돌풍에 우박까지 내렸잖아요. 이 사월 중에 그런 냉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좋은 꽃송이들을 적화해주지 않으면 꽃샘 추위에 그 꽃들이, 이런 꽃들이 지금 아기 꽃들이 이게 활짝 펴버리면은 사월에 날씨가 가장 심한 변수가 있는 이 꽃샘 추위에 냉해 피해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블루베리 꽃들이 피고 나면 아, 최저 온도를 팔 도씨를 유지해 주어야 하는데, 어, 그런 꽃샘 추위에 갑자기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거나 하면 이런 어린 꽃들이 활짝 피어났다가 냉해 피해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위에는 될 수 있으면 아깝더라도 이렇게 적화 작업 지금은 해준 상태인데, 적화 작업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탁 해주는 거예요. 해주고 요 밑에 있는 아, 알, 작은 알들을 지금 키워내고 있는데, 이 적화 작업을 하고 나면 어, 위에 있는 거 아까워서 뭐 못 잘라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화 작업을 해주고 나면 이 뿌리가, 베리나무 뿌리가 튼실하기 때문에 바로 금방 요 작았던 것들이 지금 이렇게 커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몽우리가 지금 활짝 베리 꽃몽우리 보이시죠? 이렇게 이쁘게 금방 올라와요. 보세요. 이렇게 꽃망울이 하나, 둘, 세 개에서 지금 한 삼십 송이 정도의 아, 열매가 이렇게 꽃이 피면 벌이 와서 수정을 하고 나면 이렇게 열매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블루베리 알이 되는 겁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왜, 어, 블루베리 이거 적화 작업을 할 때 제일 좋았던 꽃눈 위에 있는 것들을 솎아주나요? 하는 댓글들이 많았었는데요. 어, 그 이유를 제가 오늘은 이렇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꽃이 피면 아, 오십 일 있으면 항상 블루베리를 먹을 수 있거든요. 벌이 와서 수정 후 오십 일이 되면 유월 한 십 일경 노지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첫물을 수확하게 된답니다. 그런 이유로 어, 좋은 꽃들을 제가 아까워도 적화 작업하는 이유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갖고 질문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 찍어봤습니다. 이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이쁘죠? 네, 싱싱하고 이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